최신현 씨 어서 오십시오. 자, 예, 야, 멋지다, 멋져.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 있으면은 잘 가려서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이쪽으로 쓰든 이쪽으로 쓰든 잘 서야 돼.
아, 왔다 갔다 할게요.
어, 왔다 갔다 하신다고?
네.
예, 자기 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노화도, 아, 노화도에서 온 최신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 방금 거기까지는 내가 이야기를 했고, 어, 노화도에서 어떤 일을 하세요?
어, 달보드레라는 빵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달보드레.
네네.
그러니까 그 이모 그쪽에 있는 거.
네네, 그렇습니다.
예, 어, 거기서, 어, 그 집, 그 집에서 가장 시그니처 빵이 뭐예요?
네네. 저희는 꽈배기.
꽈배기.
<laughs>
예. 제가 왜 물어보냐면은 이제 처갓집 갈 때 거기를 지나가거든. 그럴 때 좀 사가려고.
아유, 들리십시오.
예, 꼭 한번 하시면 되겠고, 응원단 드디어 이렇게 오셨어요.
<laughs> 아, 네, 꼭 와주세요.
예. 아, 슈퍼스타 최신현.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슈퍼스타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셨길래 슈퍼스타가 되신 거예요?
아유, 열심히 했죠.
예, 뭘 열심히 했어요? 빵을 열심히 만든 거예요? 아니면은, 어, 어.
네, 빵도 하고 노래도 열심히 하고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은 우리 노화읍에서 최신현 씨를 모르는 분이 없다고 하는데 노래 자랑 같은 거 많이 나가보고 그랬는가 보죠. 어.
네, 노래 전국 노래자랑도 나갔었고, 네네.
전국 노래자랑도 야, 몇 등 했어?
어, 일 등 했었어요.
일 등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잠깐만, 이 전국 노래자랑이 노화읍편이 아니고 완도 군편으로 갔을 건데, 그렇죠?
네, 저기에서 했었죠.
아, 여기서 있는데 거기서 최우수상.
네, 네네네.
그때 어떤 노래 불렀어요?
그때는 박진영의 허니 불렀었습니다.
박진영 현이 쬐끔만 맛배기로 시작.
잠깐, 갑자기, 갑자기 시간이.
어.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박수! 아하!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야 말았지.
언제까지 할래요?
아.
그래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고맙겠습니다. 슈퍼스타 맞습니다. 여러분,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아, 오늘의 주인공 슈퍼스타 노화읍의 최신현 씨 노래 갑니다. 박구윤의 뿌리고 박수 보내주십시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신나게 박수! 노화 좋다.
짠짜라라라 짜라라라라 오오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 사랑은 완도뿐이다. 노래같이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좋다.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노래하시면 같이 하세요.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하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아시고. 하! 가자!
돈 없어도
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헤이!
지금부터 댄스 타임. 춤추는 최신년, 오늘의 주인공 슈퍼스타입니다.
짜짜라라라 짜라라라라 오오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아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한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후! 함께 박수 치면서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아시고 하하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좋구나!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박수 보내주시고 가겠습니다. 현재 최신현 씨 단독 일 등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아, 노래 역시 전국노래자랑 최우수상 다운 이런 노래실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